탕수육. 빛깔 보십시오. 이야, 맛있겠죠? 짜장면 대기 중입니다. 자, 탕수육부터. 음, 음, 이 맛이야. 음, 음. 찹쌀이 들어가서 뭐랄까, 음, 진짜 쫀득쫀득해요. 그러니까 꿔바로우하고 탕수육의 그 중간쯤. 음, 짜장면도 불기 전에 조금은 풀어줘야 되겠습니다.
야, 어, 역시 이제 탕수육 잘해요. 음. 딴 데는 소스가 되게 막 묽게 나오는데 여기 보세요. 찐득찐득하죠? 그렇다고 전분이 그렇게 많이 들어간 것도 아니고 소스가 진짜 맛있어요. 튀김옷도 맛있고 고기 꽉 차있네요. 야, 짜장면 비비도록 하겠습니다.
Smoke weed every day.
짜장면은요, 전투적으로 먹어야 됩니다. 전투적으로. 예쁘게 먹어야 돼요. 자, 짬뽕 국물은 서비스로 나왔습니다. 아, 어우 시원해. 정통, 정통 해물짬뽕. 아, 시원해. 탕수육. 아. 역시 탕수육에는요, 짜장면이에요. 짬뽕은 아니야. 어, 국물은 맛있네. 아. 음. 제가 맨날 짬뽕만 먹으니까 짬뽕만 먹는 줄 아시죠? 짜장면 좋아해요. 대신 맛있어야 돼요.
음. 이게 찹쌀 탕수육이라 음, 조금 식어도 음, 약간 떡, 인절미 떡 먹는 그런 식감. 그 사이로 돼지고기가 훅 들어오면서 새콤달콤한 소스가 입안에서 확 퍼집니다. 역시 탕수육은 맛있어. 네, 아, 배부릅니다. 서비스로 주신 짬뽕 국물까지. 아, 네, 탕수육 저거 하나 못 먹겠어. 어우, 배불러. 마지막으로 콜라. 이걸로 마무리 짓겠습니다.
Slam dunk, are you ready to meet me?